지난 삼월 일일은 삼일절 기념 백삼 번째, 백삼 년째 기념이었죠. 기념일이었죠. 그런데 나라 사랑에 대한 마음도 되새겨 볼 겸 우리 가족들이 모여서 안중근 의사의 일대기를 다룬 영웅이라는 영화를 함께 봤습니다. 아이들도 큰 감동을 받았는지 한쪽 구석에서 이렇게, 이렇게 코를 훌쩍거리고 있더라고요. 그런데 영화를 다 보고 난 후에 둘째 딸아이가 대뜸 저에게 이렇게 물어봐요. 아빠, 아빠도 그 시대에 태어났으면 안중근 의사님처럼 그렇게 살 수 있어? 준비하지 않고 있는데 갑자기 물어보니까 대답을 쉽게 못하겠더라고요. 그래서 속으로 그랬죠. 속으로. 야, 그러면 아빠는 가정을 버려야 돼. <laughs> 너희들도 버려야 돼. 쉽지 않은 일이라고요. 그런데 여러분 혹시 안중근 의사의 둘째 아들 안중생 씨에 대해서 들어본 적이 있나요? 이토 히로부미를 암살한 안중근이 미웠던 일제는 열두 살밖에 안 된 안중근 의사의 첫째 아들을 독살합니다. 생각해 보세요. 아빠 얼굴을 거의 본 적 없이 자랐던, 그리고 형을 아빠처럼 여겼던 동생 안중생에게는 아마 형의 죽음이 충격과 공포 그 자체였을 거라는 거죠. 악랄한 일제는 살아남은 안중생을 협박하고 회유해서 이토 히로부미 유가족들에게 공식적으로 사과하게 시키고 자기 아버지 행동이 잘못되었다고 공개적으로 이야기하게 만듭니다. 사람들 보기에 친일행위를 강요한 거죠. 여기에 분노한 김구 선생은 안중생을 민족의 반역자로 교수형에 처해야 한다, 이렇게 이야기하기도 했죠. 그런데요, 요즘에는 이런 안중생의 삶에 동의할 수는 없지만 어느 정도 이해할 수 있다고 말하는 사람도 종종 보이더라고요. 무슨 말이냐 하면, 가족을 버리고 나라를 위해 죽는 아버지가 될 것이냐, 아니면 나라의 등을 돌리더라도 가족을 돌보는 아버지가 될 것이냐에 대해서 우리가 과거 시대처럼 어떤 민족 정신에 입각한, 애국심에 입각한 천편일률적인 답을 갖고 사는 세대가 지금 세대들은 아닌 것 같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조금 더 직설적으로 얘기하면 그들 중에는 뭐 나라가 밥 먹여주냐 이렇게 생각하는 젊은이들도 있다고요. 또 일부에서는 당시에 모든 언론을 통제하고 손에 쥐고 있던 일제가 아무것도 모르는 안중생을 끌고 다니면서 정치적으로 이용했다고 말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사실은 우리가 지금 이토록 자유를 누리고 좋은 세상을 살게 될 수 있었던 것은 이 나라를 위해서 자기의 모든 것을 바쳐서 희생하신 순국선열이 있었기 때문이다. 이 사실만큼은 절대 달라지지 않는 거예요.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사람들은요, 저마다 삶의 목적과 가치가 달라요. 중요하게 여기는 게 다르다고요. 그래서 자기 기준을 가지고 남을 판단하는 게 쉽지가 않아요. 그 속에 들어가 보지 못했기 때문에. 겉으로는 애국을 말하는 사람일지라도 실제 어려움을 당하면 누구보다도 먼저 조국을 등질지도 모르는 것이죠. 장담할 수가 없는 거예요. 하지만 우리 각 사람에 대한 하나님의 판단은 언제나 정확하고 틀림이 없습니다. 왜 그럴까요? 하나님은 우리 중심을 다 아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겨우 두 렙돈을 바친 과부는 예수님의 칭찬을 듣지만 아나니아와 삽비라는 땅을 판 돈 거의 전부를 바치고도 죽임을 당하잖아요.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오늘 예수님께 향유를 부은 여인이 단지 너무나 귀한 것을 드려서 예수님 기억에 남은 걸까요? 그렇지 않아요. 예수님 마음을 헤아려 드렸기 때문에, 예수님의 그 심정을 알아드렸기 때문에 그 여인이 예수님의 기억에 오래도록 남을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잠언 이십오 장 십삼 절은 충성된 사자는 그를 보낸 이에게 마치 추수하는 날의 얼음 냉수 같아서, 여기서 사자는 동물이 아니라 보냄받은 사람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를 보낸 이에게 마치 추수하는 날에, 그 덥고 찌는 날에 얼음 냉수 같아서 능히 그 주인의 마음을 시원하게 하느니라. 충성된 종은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들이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우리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주님의 마음을 시원하게 해드리는 얼음 냉수와 같은 사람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복음서를 보면요, 우리가 기억할 수 있는 몇 가지 중요한 사건들이 등장하지요. 그 중에 하나가 어떤 여인이 예수님께 나와서 귀한 옥합을 깨트린 그 이야기예요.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의 말씀은 마가복음 외에도 마태복음 이십육 장과 요한복음 십이 장에 동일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마가, 마태, 요한복음에는 이 이야기가 베다니에 사는 나병 환자 시몬의 집에서 일어난 사건이라는 사실을 밝히고 있다고요. 다만 누가복음 칠 장에 기록된 사건은 오늘 본문과 굉장히 유사하기는 하지만 이야기의 배경 장소가 베다니가 아니라 갈릴리 근방에 있는 가버나움이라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향유를 붓고 돌아가는 여인에게 누가복음을 보면 예수님이 오늘 말씀처럼 칭찬보다는 네가 죄사함을 입었다, 이 선포를 하신다고요. 결이 달라요. 같은 사건으로 볼 수가 없습니다. 또 한 가지 우리가 짚고 넘어가야 할 점은요, 마가나 마태복음을 보면 예수님께서 마지막 유월절을 지키기 위해서 사람들의 환호를 받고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후에 이 본문의 사건이 기록되어 있기 때문에 시간적으로 옥합을 깨뜨린 사건이 뒤에 일어난 것처럼 오해할 수 있다는 여지가 있지만, 제일 나중에 복음서를 기록한 요한은 이런 혼동을 없애기 위해서 시간의 순서를 정확하게 밝히고 있는데요. 오늘 이 사건이 유월절 엿새 전에 있었던 일이었고, 이 일 후에 이튿날인 다음 날인 유월절 닷새 전에 예수님이 호산나 사람들의 환호를 받으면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셨다. 이 전후 관계를 분명하게 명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이 왜 이 여인을 주목하셨고 왜 칭찬하셨는가? 예수님의 그 마음, 예수님의 행동과 말씀의 의미를 잘 이해하기 위해서는 먼저 사람들이 이 시몬의 집에서 함께 식사를 하게 된 계기가 그냥 시간이 남아서 일반적인 식사 자리가 아니라 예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게 목적이었다는 사실이라는 점을 우리가 짚고 넘어갈 필요가 있어요. 오늘 본문 삼 절 전반부를 보면요, 예수께서 베다니 나병 환자 시몬의 집에서 식사하실 때에 이렇게 짤막하고 간단하게 기록되어 있지만 말씀드린 것처럼 동일한 사건이 기록된 요한복음 십이 장 이 절을 보면요, 거기서 예수를 위하여 잔치할세 마르다는 이르라고 나사로는 예수와 함께 앉은 자 중에 있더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다고요. 어떤 식사 자리였다고요? 예수님을 위한 잔치 자리였다. 오늘 말씀의 아주 구체적인 배경이에요. 여러분, 그러면 왜 나병 환자 시몬의 집에서 예수님을 위한 잔치를 벌였을까요? 아니, 나병 환자 집에서 일반 사람들이 함께 잔치를 하는 게 가능할까요? 그렇지가 않아요. 왜냐하면 율법의 규정을 보면요, 나병 환자는 일반 사람들과 잔치를 함께 하기는커녕 같은 자리에 앉을 수도 없어요. 그 동네에 들어오지도 못합니다. 그 사실로 미루어 볼 때 예수님이 이미 과거에 나병 환자였던 시몬을 고쳐주셨고 시몬은 거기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예수님과 제자들을 불러서 잔치를 벌인 것이다. 이렇게 이해할 수가 있죠. 아니, 그러면 이해하기 쉽게 나병 환자를 빼버리지 왜 마가나 다른 복음서 저자들은 나병 환자 시몬이라는 말을 쓰고 있을까요? 이유가 있어요.
나병 환자 시몬이라는 말을 써야 그가 과거에는 나병 환자였지만 지금은 예수님께 고침받아서 이렇게 우리 마을에서 잔치도 벌이고 함께 지낼 수도 있다는 가장 객관적인 증거가 되잖아요. 이런 의도를 가지고 이미 고침받은 시몬이지만 나병 환자 시몬의 집에서 그가 예수님을 위한 잔치를 벌이고 모든 제자들이 그 자리에 있었다, 이렇게 밝히고 있는 거죠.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그 자리에 요한복음을 보면 나사로도 있다 그랬잖아요. 죽은 지 나흘 만에 살아난 나사로, 나병 환자였다가 고침받은 시몬, 그 사람들이 그저 앉아있는 것만으로도 간증이 되고 전도가 되는 거예요. 제가 아주 오래전이지만 신학교에 다니면서 예전에 다니던 대학교에 한번 간 적이 있어요. 일이 있어서. 마침 축제 기간이었어요. 근데 그때 후배들이 저를 보면서 달려들어서 하는 말을 저는 잊지 못해요. 형 같은 사람이, 오빠 같은 사람이 예수 믿고 변화됐는데 나도 예수님 잘 믿어야겠네. <laughs> 얼마나 대학교 때 그냥 막 살았으면 제가 신학생이 됐다는 말을 듣고 그 자체만으로 아이들이 저를 보고서 하는 말이 정말 하나님 살아계신데, 나도 교회 다니는데 잘 믿어야겠는데. 마찬가지죠. 나사로, 시몬, 그 자리에 있는 것만으로 간증이 되는 거예요. 저는 여러분의 삶이, 여러분의 삶의 존재 자체만으로도 누군가에게 간증이 되는 귀하고 복된 삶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얼마나 좋아요. 그런데 본문 삼 절 후반부를 보면요, 한 여자가 매우 값진 향유 곧 순전한 나드 한 옥합을 가지고 와서 그 옥합을 깨뜨려 예수의 머리에 부으니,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읽은 마가나 마태복음에는 이 여인의 이름이 기억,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 요한복음 십이 장 삼 절을 보면요, 마리아는 지극히 비싼 향유 곧 순전한 나드 한 근을 가져다가 예수의 발에 붓고 자기 머리털로 그의 발을 닦으니 향유 냄새가 집에 가득하더라. 이 여인이 마리아였다는 사실을 밝히고 있어요. 왜 요한은 이 여자의 이름이 마리아라는 사실을 기록하고 있을까요? 보세요. 오늘 이야기 끄트머리에서 예수님은 이 여자가 행한 일도 말하여서 그를 기억하리라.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 이 여자의 이야기도 함께 말해라, 이렇게 말씀하시거든요. 그래서 예수님의 그때 그 말씀을 기억하고 있던 요한이 이 여자를 기억하리라는 예수님 말씀에 순종해서 이 여인이 다름 아닌 나사로의 누이 마리아였다는 사실을 명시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마리아가 예수님 앞에 가지고 나온 것은 오늘 마가복음 본문에는 지극히 비싼 향유 한 옥합, 불순물이 섞이지 않은 원액이라는 거예요. 요한복음에는 한 근이라고 이야기하죠. 이 나드는 인도 지방의 원산지로 알려져 있는데요. 향이 매우 강해서 여성의 화장품으로 쓰였을 뿐만 아니라 의료용이나 술의 향을 내는데도 함께 쓰여졌다고 합니다. 제가 이천십일 년 초에 이스라엘에 갔을 때 사온 나드인데 뚜껑을 열어보면요, 아직도 향이 진동해요. 어, 향이 궁금하신 분은 여기다 둘 테니까 이따 나오셔서 손에도 발라보시고 한번 맡아보시기 바랍니다. 옥합에 담긴 향유의 양은 약 반 리터 정도, 오백 밀리리터 정도 됐을까요? 그런데 그 정도의 가치만 해도 대단히 귀했다고 해요. 그래서 삼백 데나리온, 약 노동자의 일 년 봉급에 해당하는 금액이었다고 합니다. 당시 왜 여인들이 향유를 모았냐 하면 결혼을 할 때 가지고 가는 중요한 지참금 중에 하나가 옥합이었다는 거예요. 마치 결혼하려고 적금 드는 것처럼. 그래서 이거 가지고 가서 팔면 결혼자금, 신부의 지참금이 될 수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마리아는 이 향유를 모으기 위해서 자기의 미래잖아요. 자기의 소망이잖아요. 먹고 싶은 거, 입고 싶은 거 다 참으면서 모아왔다는 거죠. 그런데 향유보다 더 좋은 예수님 만나고 나니까 그것을 단번에 깨뜨려서 아낌없이 예수님 머리에 부어드렸다는 거죠. 시비 걸기 좋아하는 분들은 야, 마가나 마태복음 보면 향유를 예수님 머리에 부었다고 하는데 왜 요한복음에는 예수님 발에 부었다고 하지? 성경이 모순되는 거 아니야? 따지기 좋아하는 분들도 있어요. 여러분, 향유를 어디에 부었느냐는 중요한 게 아니에요. 머리에 향유를 부으면 당연히 발까지 흘러내리죠. 근데 요한복음을 보면 그 발에 흘러내리는 향유를 바닥에 떨어져서 없어지지 않도록 마리아가 자기 머리털로 정성껏 닦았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관적으로, 일관되게 복음서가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게 뭐예요? 마리아는 그냥 귀한 물질 예수님께 드리고 끝난 게 아니라 자기 마음 전부를 들여서 예수님을 존귀하게 대접해 드렸다는 거예요. 향유가 예수님 몸 밖으로 떨어지지 않게 그거 지켜보고 있다가 머리털로 닦아드리고 자기 마음 전부를 다 드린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 곁에 있던 제자들은 그런 마리아를 보고 분노해요. 본문 사 절과 오 절을 보면요, 어떤 사람들이 화를 내어 서로 말하되, 다른 복음서를 보면 제자들이라고 구체적으로 지적하고 있습니다. 어찌하여 이 향유를 허비하는가? 이 향유를 삼백 데나리온 이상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줄 수 있었겠도다 하며 그 여자를 책망하는지라. 분노합니다. 더구나 마태복음을 보면요, 제자들은 마리아에게 네가 무슨 의도로 이것을 허비하느냐? 너 무슨 의식, 의도가 있어? 너 지금 이게 뭐 하자는 거야?
이렇게 말했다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들이 볼 때 마리아의 의도는 그게 무엇이든 간에 귀한 향유를 애꿎게 허비하는 것에 불과했다는 거예요. 특히 요한복음에는 삼백 데나리온 운운하면서 마리아를 책망한 사람이 가룟 유다인데 실제로는 가난한 사람을 생각해서가 아니라 자기가 돈궤를 맡고 있기 때문에 그걸 헌금하면 자기가 훔쳐가기 위함이었다. 이런 해석까지 덧붙이고 있죠. 여러분, 그런데요. 그런데요. 우리는 이 장면에서 제자들이 턱없이 한심하다든지 가룟 유다가 맞아, 자기가 훔쳐가려고 그런 말 한 거지 진짜 가난한 사람 생각해서 그런 말 했겠어? 여기에 초점을 맞추면 안 돼요. 만약에 그렇다면 제자들이나 가룟 유다가 진심으로 자기가 훔쳐갈 생각이 아니라 진심으로 가난한 사람들에게 줘야지 그걸 왜 한 번에 다 쏟아버리는 거야, 이렇게 말했을지라도 그거 아니야, 그래도 그건 아니야, 이렇게 반박할 수 있는 분명한 신앙의 근거가 여러분들에게 있냐고 묻는 거예요. 단지 가룟 유다가 훔쳐가려고 해서 진실이 아니기 때문에 비난할 게 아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 드리는 게 더 귀한 거야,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신앙의 근거를 우리는 가지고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사실 제자들과 가룟 유다의 주장은 오늘날 교회 안에서 너무나 흔히 볼 수 있어요. 세상의 조직뿐만 아니라 교회 안에도 실리, 실용주의, 얼마나 그것이 우리의 판단을 좌지우지할 때가 많습니까? 야, 그거 뭐하러 그거에 한번 행사하면 끝날 텐데 그거 갖고 차라리 가난한 사람들에게 아주 입에 달죠. 무시하자는 게 아니에요. 어느 순간 우리부터 우리 생각 속에 주님을 위해서 가장 귀하고 주님을 기쁘시게 할 게 무엇인가라는 이 가치보다는 눈에 보이는 실용성, 합리성, 이게 뭐지? 이걸 따지고자 하는 인본주의가 더 강하게 작용할 때가 많다는 거죠. 여러분, 그런데 신앙은 항상 우리가 생각하는 실용주의, 합리주의와 똑같을까요? 그렇지가 않아요. 보세요. 사울왕에게 아말렉 족속에게서 빼앗은 살찌고 기름진 소를 그냥 다 죽여버려! 이 명령은 굉장히 불합리한 명령이에요. 실용적인 관점에서 본다면. 그거 살려서 하나님께 제사도 드리고 가난한 사람들에게 전리품으로 나눠주고 그게 낫지 않습니까? 근데 하나님은 죽이라는 거예요. 세상적인 가치로 보면 예수님이 들판에서 굶주린 사람들 계속 먹여서 야, 저분이 우리의 왕이다 인정받고 박수받는 게 전도하기에 훨씬 좋을지 몰라요. 그런데 예수님은 그들을 떠나서 한적한 곳으로 기도하러 가시다는 거죠. 왜 그렇습니까? 주님이 보시기에 가장 좋은 것과 우리가 볼 때 가장 좋은 것은 똑같지 않을 때가 많기 때문이에요. 더구나 베다니에서 열린 이 잔치가 제가 서두에서 누구를 위한 잔치였다고 설명을 드렸죠? 예수님을 위한 잔치였어요. 그냥 일반적인 식사 자리가 아니라 예수님을 기쁘시게 해드릴 목적으로 배설한 잔치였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잔치의 주인공이셔야 맞는 거겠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곳에 모인 다수의 사람들은 주님의 마음을 콕 집어서 알아들이지 못한 거예요. 마리아의 행동만이 예수님 마음에 잔잔한 파문을 일으켜드린 거죠. 왜냐하면 그녀만이 목숨을 주러 이 땅에 오신 예수님 심정을 알아들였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굉장히 이기적일 때가 많아요. 그래서 주님 내 마음도 몰라주신다고 속상해할 때가 많은데요. 사실 우리가 주님 마음 몰라드리는 거 주님도 굉장히 마음 아파하십니다. 여러분, 오죽하면 예수님이 겟세마네 동산에서 그렇게 약한 모습을 보이세요. 제자들에게 내 마음이 매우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너희는 여기 머물러 나와 함께 깨어 있어줘라. 내 마음이 고민하여 죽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런 심정을 토로하시는데 베드로와 세베대의 두 아들, 평소에 수제자라고 자처하던 그들은 오히려 그 시간에 쿨쿨 잠을 자더라는 거죠. 주님 마음 조금도 몰라드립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님 심정 알아드리는 게 말처럼 쉬운 게 아니란 말이죠. 단순히 돈의 가치로 환산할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마리아의 행동을 비난하고 나서는 제자들을 향해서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육 절을 보면요. 가만두라. 너희가 어찌하여 그를 괴롭게 하느냐. 그가 내게 좋은 일을 하였느니라. 내게 좋은 일 했다는 거예요. 이게 우리 고민이어야죠. 사람에게 좋은 일도 필요하지만 주님께 좋은 일이 무엇이냐가 우리의 퍼스트 고민, 제일 최고의 고민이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거 다 팽개치고, 야, 사람들에게 박수 받아야 하는데 뭐가 좋을까? 뭐가 실용적일까? 어느 순간부터 교회 안에 그런 생각들이 물밑에 들어왔어요. 주님을 위해 좋은 일. 이게 우리의 첫 번째 고민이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실용과 실리라는 이름을 앞세워서 주님을 헌신하는 것을 가로막으면 안 되는데, 안타깝게도 교회 안에는 헌신하는 분들은 시험 들지 않아요. 근데 헌신하는 사람 주변을 보면요, 그거 보면서 괜히 자기 스스로 시험에 들거나 실족하는 분들이 있다는 거죠. 안타깝습니다, 여러분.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세요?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으니 아무 때라도 원하는 대로 도울 수 있거니와 나는 너희와 항상 함께 있지 아니하니라.
이때 예수님 마음을 제가 간간히 생각하면서 예수님 심정을 직설적으로 대변하면, 너희들 가난한 사람 앞세워서 나를 위해 좋은 거 하는 거 그거 안 하려고 핑계 대지 마. 예수님 지금 이 마음이시잖아요. 가난한 자들은 언제나 돌봄의 대상입니다. 그러나 가난한 자를 도우면 주님을 위해서 드릴 게 없고 하나님께 드리면 가난한 사람을 도울 수 없는 양자택일의 문제입니까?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주님을 위해 헌신할 것은 마땅히 주님을 위해서 헌신하고 가난한 자를 위해 돌볼 것은 마땅히 그걸 위해 쓰면 되는 거죠. 왜 가난한 자를 위해 줄 것을 마치 나에게 준 것처럼 너희가 이 여인의 행동을 나무라느냐? 예수님 이 말씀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마리아를 혼낸 제자들과 가룟 유다의 행동은 진실하지 못해서 틀린 게 아니라 진리가 아니기 때문에 틀린 거예요. 예수님을 위해 가장 좋은 것을 하는 것 진리입니다. 가룟 유다가 자기가 훔치려는 마음 가지고 있어서 그 말에서 틀린 게 아니라 주님을 위해서 좋은 게 그게 제일 좋은 거예요. 뭘로 그것을 가로막습니까? 뭘로 그것을 대체할 수 있어요? 우리는 이런 분명한 주님을 위해 최고를 드리는 것이 가장 좋은 것이다. 분명한 신앙의 근거를 가지고 본문에 나오는 제자들의 행동이 잘못되었다는 것을 깨달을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기 목숨을 주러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위한 마지막 잔치에서 어떤 사람은 음식을 잘 만들어서 대접해드렸고 어떤 사람은 노래를 불러드려요. 또 어떤 이들은 나는 이런 은혜를 받았습니다. 죽었다 살아났어요. 문둥병에서 나음 받았습니다. 간증하는 사람도 있고 시몬은 잔치를 벌여서 예수님을 기쁘시게 해드렸는데 정말 예수님의 마음을 콕 집어서 알아들이고 위로해드리는 사람, 예수님의 기억에 남은 사람은 누구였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가시는 그 길을 알고 자기가 드릴 수 있는, 주님이 나를 전부를 다해 사랑하셨으니 나도 전부를 다해 주님께 헌신하리라. 그 주님의 마음을 알아들인 마리아였다는 거죠. 여러분, 사랑에 대한 최고의 응답은 사랑이에요. 전부에 대한 최고의 보답은 전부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팔 절에서 그는 힘을 다하여 내 몸에 향유를 부어 내 장례를 미리 준비하였느니라. 마리아가 내 마음을 콕 집어서 알아줬구나. 칭찬해 주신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혹시 힘을 다하지 않으면서 어느 정도 힘만 하면서 힘을 다한 사람이 예수님께 받은 칭찬과 상급을 부러워하거나 시기하고 제자들처럼 쉽게 판단하는 사람이 되면 절대 안 되는 거예요. 오히려 지금은 못할지라도 나도 언젠가는 전부를 드리는 그런 모습과 마음으로 주님께 칭찬받는 사람이 되리라. 이렇게 다짐하는 게 이게 복된 심령 아니겠습니까? 보세요. 예수님은 그래서 마지막 구절에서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온 천하에 어디서든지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는 이 여자가 행한 일도 말하여 그를 기억하리라. 이렇게 말씀해 주세요.
복음은 누구나 값없이 받는 것이지만 값싼 싸구려가 절대 아닙니다. 그래서 복음이 전파되는 곳마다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 예수 믿으면 천국 갑니다. 이 말 우리가 자주 전하는데 이 말만 하고 끝나면 안 되는 거예요. 예수님 말씀은 뭐예요? 그곳에 함께 이 복음에 반응한 마리아의 헌신도 알려내라. 이게 주님의 바람이었다는 거죠. 우리가 예수님이 주신 은혜에 감사하고 감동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기억에 남는 사람은 반대로 예수님을 감동시켜드린 사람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주님의 마음을 알아드리고 헤아리는 길은 마리아처럼 나에게 주신 주님의 은혜가 값싼 싸구려 은혜가 아니라 전부를 주신, 목숨을 주신 피 묻은 진실한 사랑이라는 것을 항상 기억하고 받은 은혜의 분량대로 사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하나님을 사랑하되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것이 가장 큰 계명이다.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죽음의 수용소에서를 쓴 작가 빅터 프랭클린의 단편소설 곡예사의 헌신을 보면 이런 이야기가 나와요. 한 난장이 곡예사가 있었는데 거꾸로 서서 공과 접시를 돌리고 먹고 살았죠. 하지만 나이가 들면서 그 일을 못하게 됐습니다. 딱하게 여긴 신부님이 그를 성당에 데려다가 살게 했죠. 하지만 그때부터 곡예사의 얼굴에 생기가 사라졌어요. 어느 날 미사 시간에 누구든지 자기가 가진 재능을 드리면 주님이 기뻐하신다. 이 말씀을 듣고 생각합니다. 내 재능은 거꾸로 서서 접시를 돌리는 것밖에 없는데 이거라도 드려야겠다. 그래서 새벽마다 예배당에서 물구나무 서서 발가락으로 접시를 돌립니다. 하루는 청소부가 청소를 하다가 난쟁이가 예배당에서 요상한 재수를 부리는 것을 보게 된 거예요. 그래서 깜짝 놀라서 신부님께 일러 바칩니다. 신부님이 이 사실을 확인하려고 새벽에 숨어서 지켜보니까 정말 그 난장이가 무릎을 꿇고 잠깐 기도한 뒤에 일어서서 예배당 안에서 온갖 쇼를 다 부리는 거예요. 혼내주려고 신부님이 일어서는데 갑자기 주님의 음성이 들려옵니다. 얘야, 내가 그를 기쁘게 받고 있단다.
그때 신부님도 무릎을 꿇고 고백을 하죠. 주님, 저 난쟁이처럼 저도 제가 할 수 있는 전부를 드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러분, 뇌물과 선물의 차이를 아세요? 뇌물은 손이 보이는 것이고 선물은 그 마음이 보이는 거래요. 손이 아닌 마음을 드리는 게 주님께 전부를 드리는 것이고 주님은 우리의 그 전부를 받으실 자격이 있으십니다. 예수님은 머리에 향유를 붓고 그 발을 머리털로 닦아드린 마리아의 헌신을 받으신 후에 제자들의 발을 손수 씻어주심으로 되갚아 주시지요. 그리고 마리아가 부었던 향유보다 더 많은 피를 흘려서 우리를 구원해 주십니다. 이제 여러분을 주님과 함께한 마지막 일주일의 자리로 초청합니다. 그 시작은 오늘 마리아처럼 내가 할 수 있는 전부, 내가 드릴 수 있는 나의 마음 전부를 주님께 고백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사랑한 마리아처럼 그 삶의 고백으로 주님의 기억에 오래도록 남을 수 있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